네, 이번에는 그 shortest path 찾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Graph에서 edge에 weight가 없다. edge에 weight가 없다는 건 이렇게 그냥 방향만 있고 모든 엣지가 좀 뭐 다른 표현을 하면 모든 이 거리를 이동하는 데 드는 거리 계산을 그냥 1, 한 칸 이동했다 라는 동일한 그 뭐라고 그러죠? 거리? 예, 로 계산됐을 때 0번에서부터 출발해서 또는 이제 다른 노드에서부터 출발해서 하나의 노드에서 출발해서 나머지 노드들까지의 거리가 얼마나 되느냐를 계산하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입니다. 이런 때는 BFS Algorithm을 쓰면 됩니다. 이 BFS 기본적인 Algorithm에서 weight가 있을 때 약간 변하는 것 뿐이고 이 기본 틀은 변하지 않습니다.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 BFS 앞에 말했던 BFS traversal하고 거의 똑같아요. Distance 계산하는 부분만 추가됐을 뿐이에요. 먼저 맨 처음에 distance, dist라고 되어 있는 건 distance입니다. Distance를 마이너스, 이 경우는 그 좀 뭐 방문했느냐 안 했느냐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중간 과정에서 알게 되겠지만 중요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. 초기를 일단 시켜놓고요. 0으로 해도 되고 마이너스 1로 해도 상관없습니다. 뭐 어떤 다른 값도 상관없고요. 구분할 수만 있으면 돼요. 방문했는지 안 했는지를 구분할 수 있기만 하면 됩니다. 그래서 distance를 처음에 스타트 지점을 0으로 초기화하죠. 그러니까 여기가 0이 되겠네요. 네. 그 다음에는 이게 Q에 0이 쌓여 있죠. Q에다 0이 쌓여 있어요. 그러니까 0을 하나 꺼내게 됩니다. 그럼 0이 갈 수 있는 노드는 이게 뭐냐면은 이미 방문한 노드인지를 체크하는 겁니다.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 한번 방문하면 거기에 거리를 집어넣기 때문에 거리 현재 여기 예를 들면 0에서부터 1로 가는 거리는 거리가 1 추가되잖아요. 그럼 여기는 1이 되는 거예요. 0에서 갈 수 있는 거는 1과 7이니까 네, 1과 7의 distance를 1씩으로 바꾸게 되는 겁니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여기는 방문한 노드로 생각을 해서 그 다음에 왔을 때 그 다음에 또 오게 되면 다시 방문하지 다시 처리하지 않겠다, 이런 코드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그러면 Q에 뭐가 써 있죠? Q에서 0은 꺼냈으니까 0은 꺼내지고 1과 7이 들어있겠네요.
그 다음에 2를 꺼내오겠죠. 1이 꺼내오고 1이 갈 수 있는 곳 7, 7은 이미 여기에서 방문돼 있으니까 건너뛰고요. 2, 2는 아직 방문이 안 돼 있으니까 2는 2의 값은 3으로 바뀔 거고, 여기가 3이 아니라 2로 바뀌겠죠. 여기 플러스 2를 해서 그러면 여기가 2, 아니죠. 7이 아직 살아있으니까 7, 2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제 7이 꺼내지겠죠. 이렇게까지 처리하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7이 꺼내집니다. 7이 0이 꺼내고 1 처리한 거 여기까지 처리했고요. 그 다음에는 7을 꺼내게 되면 7이 갈 수 있는 건 6과 8이 있죠. 6과 8이 있으니까 각각 여기도 2, 여기도 2로 바꾸고 2, 8, 2, 6, 8로 바뀌고 distance는 다들 업데이트 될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다시 여기서 2가 꺼내지겠죠. 2가 꺼내지고, 네, 2가 꺼내지고 갈 수 있는 곳 5, 5가 추가되겠네요. 그러면 6, 8, 5. 그렇죠? 그리고 6을 꺼냈더니 6을 꺼냅니다. 그 다음에 6을 꺼내요. 6을 꺼내지만 6이 갈 수 있는 건 없죠. 이미 방문했으니까 6은 무시되고 8도 무시되고, 그죠? 8도 갈 수 있는 곳이 없죠. 여기도 방문 다 돼 있는 거니까. 그 다음에 5를 꺼내와서 4가 들어가게 되겠고요. 그죠? 그럼 4는 이제 여기서 한 칸 더 간 거니까 4. 한 칸 더 간 거니까 4. 그 다음에 4를 꺼내고 다음에 3을 집어넣고 형태가 되겠죠. 그래서 5. 이렇게 해서 distance를 0에서 출발해서 각 노드에 도달하는 거리를 계산하게 됩니다. 이 BFS 형태 잘 기억해 두시고요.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고 중요한 기능이 그 코드이거든요. 이 형태가 계속 반복해서 사용됩니다. 아주 끈질기게 나올 겁니다. 끈질기게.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